엠아이앤뉴스입니다. 이 부 시작합니다. 심규언 시장은 사 대 분야 마흔네 개 세부 공약을 발표했다. 사 대 분야는 오 대 권역별 특화 관광도시 완성 열한 개, 환동해권 북방 경제산업물류 중심도시 조성 일곱 개, 시민 중심 행복 도시 구현 열여섯 개, 시민 행복 정주 여건 개선 열 개 등을 포함한다. 심 시장의 공약을 오곡밸리 요소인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과학, 기술 등으로 구분해보면 정치행정 세 개, 경제산업 여덟 개, 사회복지 열일곱 개, 문화교육 열여섯 개, 과학기술 영 개 등으로 구성됐다. 사회복지 공약이 전체의 삼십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문화교육 공약 삼십육 점 사 퍼센트, 경제산업 공약 십팔 점 이 퍼센트, 정치행정 공약 육 점 팔 퍼센트, 과학기술 공약 영 점 영 퍼센트로 각각 집계됐다. 심 시장이 제시한 주요 공약들을 요소별로 살펴보면 정치행정과 관련된 공약은 한중대 활용 방안 강구, 시민과 소통하는 열린 시정운영, 현장 시민 중심 생활민원 처리반 운영 등 세 개다. 경제산업은 동해항 스마트 복합물류 항만 기반 구축, 수소경제 산업 기반 조성, 북평산업단지 고도화 및 경쟁력 강화, 우리시 여건에 맞는 지역산업 일자리 창출, 수산물 가공유통 인프라 구축 및 활성화, 산업단지 특성을 반영한 우량기업 유치 등 여덟 개다. 사회복지는 청년 친화도시 기반 구축, 청소년 친화도시 조성, 어르신 노후생활 밀착형 복지 실현, 아동복지 증진 사업 추진, 장애인 배리어 프리, 편견과 장애물 없는 살도시 조성, 양육과 보육의 친화적 사회 환경 조성, 시민 체감형 스마트시티 조성 등 열일곱 개다. 문화교육은 망상 골프장 및 호텔리조트 건립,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관광단지 조성 기반 마련, 망상대진 서핑 클러스터 조성, 묵호항 해양관광 거점 항만 육성, 묵호항 이 단계 재개발, 묵호항 친수복합 관광어항 조성, 천곡빛과 미디어아트 테마공원 조성, 반려인 동물 인프라 구축 등 열여섯 개다. 과학기술 분야 공약은 한 개도 없다. 심 시장은 동해시청과 강원도청을 두루 거쳐 지역 실정에 대해 잘 아는 공무원 출신 삼선 시장이지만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미래 세대 먹거리를 창조할 과학기술 공약은 개발하지 못했다. 동해시 전체 면적의 칠십팔 퍼센트인 임야, 동해바다, 양질의 석회석 등 지역 특색으로 사회와 관광 분야에 초점을 맞췄다고 보인다. 하지만 청년층 유입을 원한다면 과학기술 분야를 고민해야 한다. 삼 부에서 계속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